가면을 벗고 나답게 쉬고 싶은 밤. 오늘 내 얼굴엔 어떤 표정이 있었을까요? 웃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찡그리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요. 하루 종일 뭔가를 쓰고 있었던 느낌이 들었거든요. 괜찮아 보이는 얼굴 같은 거요. 사실은 정말 지쳐 있었는데 그냥 웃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나 괜찮아요. 그 말이 어느새 습관처럼 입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러다 거울을 봤는데 아무 표정도 없었어요. 울지도 못하고 웃지도 못하는 그냥 멍한 얼굴 하나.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건 아무 표정도 없는 가면이 아닐까 하고요. 무대 위에서 수없이 많은 얼굴로 살아갔던 연기자이자 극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의 인생은 무대 위의 연극과 같다. 아마 그는 우리가 매일 어떤 얼굴을 쓰며 살아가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겠죠. 그 가면 속엔 참아낸 말들, 알아주지 못한 마음들, 그리고 꾹 참고 견뎌준 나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밤만큼은 그 가면 잠시 내려놔도 괜찮아요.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얼굴 말고 그냥 지금의 나, 그 모습 그대로도 충분하니까요. 무병장수, 그건 마음이 지치지 않게 나를 매일 다독여주는 데서 시작돼요. 오늘도 조용히 잘 버텨낸 당신, 그 무표정마저도 참 고요하고 아름다웠어요.